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제 하이브리드 안요셉TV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새벽 말씀 김미희 목사님께서 예레미야 32장 26에서 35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 제가 제목은 내게 할 수 없는 것이 있겠느냐라는 말씀으로 정해봤습니다. 자, 예레미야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먼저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다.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27절 말씀이죠. 자, 원하신다면 그 뜻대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24절을 보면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라고 하며 말씀도 믿지 않고 불신앙으로 이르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출애굽을 하고 나서 홍해의 기적, 반석에서 물이 나는 기적, 그리고 매일 만나의 기적을 만나면서도 눈에 보이는 것을 찾아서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처럼 끊임없이 불신앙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들에게 우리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은 언제든지 그들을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여 벌을 주시고 또 다시 회복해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전적 의지함으로 믿음의 눈으로 세상 일들을 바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모든 일은 불법임을 알고 나가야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자, 지나온 모든 오늘 말씀을 듣고 지나온 저 삶의 모든 일을 생각해보면 그 어느 것 하나 하나 기적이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이미 저는 기적을 여러 번 경험했지 않습니까? 2015년 그 상황에서도 2016년, 17년 다시 일어서게 해주신 하나님. 그러나 저희 또 부족함이 있었고 연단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연단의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연단의 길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서 굳센 믿음, 굳센 믿음, 그리고 굳센 의지, 그리고 주님께 전적 의지, 전적 있다, 전적 순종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이 상황을 이겨내서 꼭 주님의 재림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안요셉 될 것을 다짐하는 이 아침입니다. 자, 이제 혜진이 학교 가고 나면 또 출장길에 오릅니다. 출장길에도 동행하셔 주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출장길에 운전을 하면서 주님과의 대화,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 세미한 음성을 들으러 갑니다. 항상 인도하시고 항상 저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오늘 안요셉TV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시죠? 무슨 말 할지. 자, 사랑합니다. 자, 가을이 깊어갑니다. 또 한 주간이 끝나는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업무가 끝나는 금요일입니다. 자, 또 주일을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